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수퍼차저, 지금 경쟁업체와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데 엄청난 성능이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 슈퍼차저는 다른 것보다 만족도가 거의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보시는 도표는 단 다른 슈퍼차저와 비교해서 테슬라 슈퍼차저가 얼마 정도 좋은지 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는 거의 만족도가 최상이고 좋다고 하는 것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앞으로 계속적으로 슈퍼차저를 이용하는데 슈퍼차저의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앞으로 테슬라의 수익 창출에 엄청난 수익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슈퍼차저 이용하면 수수료와 여러가지 맵을 사용하기 때문에 앞으로 그거에 대한 어, 수입이 증가할 것 같습니다. 어, 슈퍼차저와 앞으로 테슬라는 보험, 그리고 에프에스디 사업, 그리고 노브 테슬라 봇, 여러가지 수입 창출할 분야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테슬라가 지금 저가일 때 분할 매수하시면 순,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슈퍼차저의 만족도와 앞으로 보험사업, 그리고 앞으로 에프에스디가 완성되면 로보택시, 이런 사업이 본격화되면 테슬라 주가는 엄청나게 증가할 것 봅니다. 그리고 앞으로 삼, 사분기에 사이버 트럭도 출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올해 중순까지 꾸준하게 주가를 분할 매수하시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하락장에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하락장을 이용해서 경제적인 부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많은 어, 분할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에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